성공하는 사람의 가장 큰 공통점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지니고 있다는 점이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성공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하다. 똑같은 일을 놓고도 어떤 사람은 반밖에 안 남았군 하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아직도 반이나 남았네 라고 생각한다. 둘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진취적인 사고방식과도 통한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지녀야만 미래를 향해 거침없이 달려갈 수 있다. 훌륭한 상사는 예전에 한번 실수를 했던 직원일지라도 일을 맡길 때는 지난번에는 실패했지만 이번에는 잘해낼 거야 라고 생각한다. 지난번에도 실패했는데 이번에도 실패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는 상사라면 아랫사람을 부릴 수가 없다. 그런 사람은 모든 일을 자신이 직접 나서서 처리할 수밖에 없다. 또한 그런 사람은 하급 관리자 이상으로는 승진하기가 힘들다. 신중한 것과 긍정적인 것은 다르다. 그래서 전망이 밝은 회사는 사람을 뽑을 때 신중하고 일단 사람을 뽑았으면 그 사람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한다. 이러한 풍토여야지만 자신의 역량을 십분 발휘하게 된다. 우리 속담 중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다. 당신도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가? 그렇다면 당신은 못난 사람이다. 사촌이 가난하면 당신에게 손을 빌리러 올 것이다. 어쩌면 빚 보증을 서달라고 부탁할지도 모른다. 그런 사촌을 보며 우울해한다면 당신은 성공할 수 있는 자질이 부족한 사람이다. 사촌이 나보다 잘 살면 실보다 득이 많다. 사촌이 땅을 사서 돈을 벌었으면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은 그 노하우를 귀뜸해 줄 수도 있다. 또한 사촌이 그 땅을 관리해달라고 부탁해올 수도 있다. 성공한 사람 가운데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다. 사촌이 관리해달라고 맡긴 땅을 임시주차장으로 활용해서 돈을 벌었다. 그는 그 돈을 종자로 삼아 사업을 시작했고 마침내 직원이 몇천 명에 이르는 회사의 주인이 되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지녀라. 당신이 지금까지 보아왔던 세상보다 훨씬 넓은 세상을 보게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